고혈압과 심장병 예방. 고혈압은 심장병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예방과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혈압이 높아지면 혈관에 과도한 압력이 가해져 심장이 과로하게 되고 이는 심장병, 뇌졸중, 심부전 등의 위험을 높입니다. 예방을 위한 실천 방법. 건강한 식단. 나트륨 섭취를 줄이고 하루 오 지 미만, 과일, 채소, 통곡물, 생선을 포함한 DASH 식단을 따르세요. 칼륨이 풍부한 음식 바나나, 감자 섭취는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규칙적인 운동. 주당 최소 백오십 분의 유산소 운동, 걷기, 자전거 타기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세요. 운동은 혈압을 낮추고 심장을 강화합니다. 체중 관리. 과체중은 고혈압과 심장병의 위험 요인입니다. 적정 체중을 유지하세요. 금연과 절주. 흡연은 혈관을 손상시키고 심장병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금연은 필수입니다. 음주는 적정 수준으로 줄이세요. 남성 하루 두 잔, 여성 하루 한 잔 이하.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혈압을 높이는 주요 요인입니다. 명상, 요가, 심호흡 등으로 관리하세요. 정기적인 혈압 측정과 검진. 고혈압은 증상이 없어도 심각한 질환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정기적인 검진으로 혈압을 관리하세요.